아따, 잘 먹었다.
내 그런 거 하지 말랬지. 밥 먹고 배치고, 와, 진짜.
아따, 잘 먹었다. <laughs>
뭐 산에서 살다 왔나?
하지, 하지 말라 한 건 다 하고 있지.
산에서 살다 왔나? 암튼 간에, 암튼 간에. 아, 저기 모텔도 있네.
와, 쉬었다 갈까?
와, 이러네.
<laughs> 저 눈웃음 치는 거 봐라.
암튼 간에 이 아침에 터,
<laughs> 웃지 마라, 와. 저 눈 쪼개는 거 봐라. 와.
틈만 나면은, 야, 우산이 왜 내려오냐? 우산 이상한 거, 시원찮은 거 주갖고.
이거 내려온다고?
올라갔다. 아, 지금, 예, 비가 많이 옵니다.
어, 비 많이 온다.
지금 위치는 도로 위입니다. 도로 위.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위치가 어디로 나옵니까, 부인?
어,
보원 정도 되겠는데.
어, 보원, 보원 아이씨 일 점 육 킬로미터 남았어.
보원.
보원 맞네.
아, 보원 맞네. 보원이고요. 오늘은,
보원 옆 내리는 게.
예, 지금 통화 중이고요. 오늘은, 아, 아닙니다.
아, 옆에 앉아있는 거 아이가?
통화 중입니다. 옆에 현장이 아닙니다. 저 앞에 차 보이죠? 앞에? 좀 더 가까이 가볼까요? 저 앞에 컨,
아, 그, 그거 아니야, 그런 날은.
네, 컨테이너 실, 싣고 가는, 여기 컨테이너 싣고 가는, 앞에 있습니다.
멀찌가에 오는 거야.
요 차입니다. 앞에. 여튼 오늘은 저기 문이, 문, 발음이 어렵네. 문의, 문, 문, 문의, 예, 문의,
문의. 이라고 믿나, 문의라고, 문의, 문의 청남대, 문의 청남대.
어, 문의 청남대에 있는, 어, 뭐, 콩 이야기?
참사리 콩 이야기.
예, 참사리 콩 이야기라고.
<laughs> 참사리 콩 이야기.
이야, 우리 같이 일하시는 분이, 우리 같이 일하시는 그 하얀색 볼보 타시는 분, 박상욱님께서 극찬을 하신, 해주신 그 식당에 오늘 밥 먹고 갑니다. 아마 지금 앞에 가고 있는데, 저 아줌마 또 저번에 화석 하실 때처럼 좀 어버버하지 않을까? 아, 살짝 예상해 봅니다.
아, 요번에는 큰 길 옆에 있다고 해서, 큰, 큰 길 옆에 찾아보면 큰 길 옆에 있다고 해서 어버버 안 할 거예요.
뭐냐, 나는 지금 딱 드는 생각이,
아,
지금 딱 드는 생각이 뭐냐면은, 야, 이리 비 오는데 굳이 내려서 또 비 맞고 또 하, 그걸 밥을 먹으러 가야 되나 하는 그런 생각이 예, 지배적입니다.
응. 밑에 아까 전에 밑에 비 안 왔는데.
예, 그래서
어, 비 안 와서 잠깐, 잠깐 내려서 먹고 가면 되겠다 했는데, 비 오니까 이 동네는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고 이제 딱 이 구간만 그런 것 같아.
어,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고
어, 바람도 많이 불고,
예, 바람도 많이 불고
어, 그 회인이가 회인.
딱 살기 딱, 예, 살기가 딱 좋은 데지, 회인.
어, 딱 이 구간 같아, 회인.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좋아, 좋아, 아이.
아, 좋지.
좋아, 좋아. 밤도 많이 불고, 비도 많이 오고, 눈도 많이 오고.
그래. 아니, 그래. 바이. 어, 더울 때게 바람 불면 시원하고 좋잖아.
그래.
그지? 그리고 어, <laughs> 어, 어, <laughs> 여름에, 여름에 <laughs> 가물 때게 비 많이 오면 좋잖아.
어, 북한 들어가나.
어?
햇빛 안 나고 비 오고 시원하게 덥고 봐라.
그래. 그래. 어, 살도 안 타고 얼마나 좋아. 그 다음에 겨울에 이 삭막한데 말이야. 어, 낙엽 다 주고 삭막한데 눈 와가지고 쫙 덮어놔. 이쁘고 얼마나 좋아.
시원하게 비오고 얼마나 좋아.
그래. 써나, 임마. 어, 와, 근데 비 너무 많이 온다.
아유, 아, 전에 보다는 서울보다 알지만은
아, 근데 굳이 이 비 오는데 굳이 걸어 가야 되나?
아, 낙마 있지 않나, 재밌지 않나. 신발 다 버리겠네. 장화 신고 내릴까?
낭, 아, 그것도 좋은 생각이다. 우리 나이에 낭만은 좀 안 그렇어. 이 나이에 낭만은 좀 안 그렇나?
이 나이에 낙마 잘 수 있을 때는 그냥, 그냥 좋은 기고. 무인정산,
어, 이 아줌마 카메라 들어간다. 목소리 기름 많이 바르네.
무인정산, 시끄럽어.
어, 목소리 기름 많이 발라. 이야, 장화 이거 오랜만에 신네. 아, 장화 아니지, 그거. 뭐, 물신.
따라오세요.
<laughs> 아이고, 큰 소리. 이 새끼 큰 소리야.
내, 내, 내비 안 틀었다. <laughs>
아, 밥 먹으러 갑니다. 야, 내가 이럴 줄, 와, 누가 알았겠노? 맞지? 절대 이런 데 안 가는데, 뭐, 기다려야 된다. 혹은, 뭐, 몇 시까지 온나, 이런 데 안 갑니다. 예. 뭐, 맛있다 가더라. 예, 지 맛이 맛있지, 내 맛은 모릅니다. 그리고, 야, 여기는, 아, 맞네. 청남대가, 그, 대통령 별장인가 그렇거든.
어, 어,
그래서 무궁화가 있구나.
어?
무궁화.
아, 아,
참사리 콩약이.
아. 여기 이렇게 들어오면 여기서 못 돌린다.
요래, 이런 곡각지는 차대면 안 돼.
어?
이런 곡각지는 차대면 안 돼. 커브길 한 데는 차대면 안 돼. 일단 메, 메뉴 정해라, 당신.
아니, 아니, 어?
메뉴 정해라. 여기 밖에서.
정식 있다.
예, 참, 야, 화면도 안 들어오노.
내, 내,
가마솥 손두부 참사리, 콩약이, 콩약이.
스캔 다 했다.
영어 썼나, 방금. <laughs> 똑똑하네.
장독.
장독대도 있네, 장독대. 예, 두부 만드는 거, 두부. 개인적으로 내 어릴 때에 우리 동네에서는,
해줘.
아, 좋다, 그래. 이 새끼, 오늘 일 좀 하네, 오늘.
센스 있지?
야, 매너도 있다, 아가.
아, 여기다 꽂으려고.
아무튼 내 어릴 때에는 두부는 조포라고 불렀습니다, 조포.
소리. 덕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쪽에.
구석이 좋아하잖아.
그 아가, 엄지만 아가 돼갖고 구석들이 좋아한다, 그래.
이거 있다. 콩 예약이 정식이 있더라, 이게. 자리 딱 찌면. <laughs>
야, 이거, 이거 놔두고 가면 안 돼. 전화기 누 가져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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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이지.
나 딱 찌면 놓고.
코리아지. 그냥. 어, 반찬이 너무 시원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반찬이.
우리 한식을 좋아하는가 보다.
응? 이거는 콩비지.
콩비지.
음, 뜨거울 건데. 이건 순두부.
이건 덜어 덜어먹을까? 이건 청국장. 된장국이 아니고 청국장.
아, 그래. 아, 청국장.
아, 먹어봐봐.
자, 밥 잘 먹습니다.
얘는 손 또 물장난한다. 밤에 오줌 쉬하려고.
이리 와봐라. 이리 와봐. 씻어줄게.
밤에 쉬하려고. 내 또 물장난하고 있어.
아따, 잘 먹었다.
내 그런 거 하지 말랬지. 밥 먹고 배치고.
아따, 잘 먹었다. <laughs>
와, 진짜. 뭐 산에서 살다 왔나?
하지, <laughs> 하지 말라 한 건 다 하고 있지.
산에서 살다 왔나? 암튼 간에, 암튼 간에. 아, 저기 모텔도 있네.
와, 쉬었다 갈까? <laughs>
와 이러네.
어, 제 눈웃음 치는 거 봐라.
암튼 간에 이 아침에 터,
<laughs> 웃지 마라, 와. 제 눈 쪼개는 거 봐라. 와.
틈만 나면은, 야, 우산이 왜 내려오냐? 우산 이상한 거, 시원찮은 거 주갖고.
우선 내려온다고?
올라갔다. 아, 이 맨드라미인가 그 아이가 있고.
뭐. 내가 검색해줄까, 또?
맨드라미 같은데. 아, 우산도 시원찮은 거 줘갖고. 아, 계산하지 마라. 참 못 된다.
아니, 차 돌릴 수 있는가 봤거든.
못 돌린다.
이 차선에서.
좀 제발 좀. 어?
<laughs> 어떻게 하는데 보고 있네.
아, 다 보인다. 아, 그 말이었네. 다음에는 여기 가자.
곰탕 먹고 갈까?
여기 가자. 나루토 가자.
어.
그지?
어.
여기가 더 나을 수도 있다. <laughs>
아따.
근데, 뭐라노? 내가 먹기에는 조금 음식이 좀 슴슴하다 카나?
섬섬, 섬섬, 섬섬해?
어, 어, 슴슴하게 그랬대.
어, 그거 내가, 어, 그걸 갖다가 면을 좀 들고 다녀야 되겠네.
그러니까,
아, 소금하고 면을 좀 들고 다녀야 되겠네.
달라면 주잖아.
간을 진하, 진하게 해주고로. 내가 집에서 매달 간을 진하게 해줘서 그렇나? 배, 배민에 익숙해져서 그렇나?
오늘 아무튼 내가 먹기에는 약간 맛이 좀 슴슴하더라. 맛이 좀 슴슴해갖고,
응.
그 뭐라노, 그 예를 들어 가지고 이제 운전하는 사람들 중에 일주일 내도록 집에도 못 가고, 어, 그런 분들은
응,
뭐 밖에서 막 밥 사 먹고 휴게소 밥 먹고 이러면은 뭔가 약간 허기가 지잖아.
응.
예, 그 허기라는 게 배가 고파서 허기가 아니고 그 왜 먹어도 먹어도 허기가 지는 그런 경우 있잖아.
집밥 그리워서.
그렇지. 그런 거 하고 그 다음에 또, 아, 집에서 해주던 그런 걸 그리워하는 그 감정을, 그 약간 허기짐하고 그 외로운 이 감정을, 어, 양념 삼아서 이렇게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더라. 저,
자기는 그 뭐, 월요일날 진짜 나갔고, 금요일날 먹어봐봐봐. 어?
왜 그래, 사람이. 그, 그 일종의 그 눈물 젖은 건빵,
응,
어? 그 다음에 뭐, 그, 외국에는 그 식어 빠진 그 피자 조각, 뭐 이런, 그런 뭐 있잖아, 왜. 그것처럼 약간 그, 알 수 없는 그런 허기짐, 그리고 그 집에 가고 싶은 그런 마음, 이런 걸 약간 양념 삼아서 이렇게 먹으면은 눈물 줄줄 흘리면서, 어?
어,
한 그릇 뚝딱 먹겠더라.
어, 어. 그러니까 <laughs> 월요일날 가방 싸줄게.
<laughs> 덕분에, 우리 저 칠사칠오 박상욱님 덕분에 맛있게 먹었고, 또, 또, 뭐라노.
다음, 다음 코스는 어디가 되겠습니까?
덕분에 맛있게 잘 먹고, 다음에 또 어디 뭐 갈만한 데가 한 군데 더 생겨서 좋고, 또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또 전화해가지고 내 요번 미션 클리어했는데 어디에 뭐 미션 한 개 더 없나 그걸 물어봐갖고 또 가야지.
천천히 오세요.
왜?
<laughs> 아니, 이제 따라오지 말고. 앞에서 하도 안 가서.
왜 너를 버리고 가는데 비 오는데 이 사람은 속도를 줄여야지. 속도를 내고 있어.
한 칠, 한 육십오로 갔다가, 칠십으로 갔다가, 앞에 너무 안 가서. 아니, 조금만 딱 한 개만 다 하고 가려고.
뭐 차가 뭐 감이가 딱으로
아, 저기 오면 안 가, 안 가는 건데. 비가 많이 오니까.
제끼고 간다 그래. 제끼가 네 씨름 선수가 제끼고 가고,
<laughs> 너무
어?
뺏기고, 싸고,
앞질러 간다 그래. 좋은 말로 써야지.
어, 싸고 많이 싸고,
달리기 하다가 내가 삼 등이었어.
응.
막 이 등을 제꼈어. 그럼 내 몇 등이고?
그죠?
이 등이지 왜 일 등이고, 이씨.
기름 제끼 뭐 이렇게 많이 가?
이 등 제끼면 씨. 생각할 시간 준다.
이렇게 키면 우리 형제 뭐 있어.
다시 생각해봐라.
해봐봐, 다시 해봐봐.
내가 삼 등으로 달리고 있었어.
어.
그래, 달리기가 이 등을 제꼈어. 내 몇 등이고.
등, 이등.
어? 그걸 이 등이잖아.
그래.
어디 일 등이라 그러노?
어, 나
무식이 탈로났다. 무식이 탈로났어.